안녕하세요. 하우스 오브 지원입니다. 우리 요번에 빅 메리 넥 워머 만들고 나면은 꼭 실이 조금씩 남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머리끈 슈슈 만드는 거 한번 또 설명드려 볼게요. 요거는 빅메리가 아니라 얇은 메리로 실로 한 건데 요것도 뭔가 되게 귀여운 느낌이죠. 혹시 실이 조금씩 남으셨다 그러면은 요런 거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는 대충 그냥 실 되는 대로 했는데 세어보니까 한 사십 고리 정도면은 요렇게 만드실 수 있더라고요. 자, 우선 고무줄 필요하고요. 고무줄에다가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고리를 서로 요렇게 하나 건너서 껴놔 주세요. 요렇게 팁 있는 거 쓰셔도 상관없더라고요. 그리고 참 꼬리실이 한 요 정도는 있어야 나중에 묶어서 마, 마무리를 하거든요. 그래서 꼬리실이 요렇게 없으시면 요 사이 뜯어서 실, 꼬리실 확보하시는 거 아시죠? 여기 잘 보시면은 이렇게 재봉실이 있거든요. 요거를 잘라서 실을, 꼬리실을 좀 확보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껴주시고요. 얘네를 두 번째 거가 첫 번째 거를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통과해 주세요. 저 넥 워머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. 자, 그래서 중요한 거는 두 번, 이 지금 만들어진 애와 다음 실에서 오는 코 사이에 고무줄이 계속 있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또 지금 머리끈이 된 애와 실에서 오는 애 사이에 고무줄이 있어야 되죠. 또 연결. 이렇게 하면은 붕 떠버리잖아요. 그래서 요거와 요거 사이에 고무줄이 오도록 또 연결. 그러면은 지금 가만히 있을 때 고무줄의 시-, 왼쪽에 와 있죠? 그럼 얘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연결. 자, 이렇게 하면 또 오른쪽에 와 있어요. 그러면 또 왼쪽으로 넘겨서 연결. 요것만 끝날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지금 하고 있는 거와 다음 실 사이에 꼭 고무줄이 이렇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또 지금 만들고 있는 코와 다음 코 사이에 고무줄이 오도록 한 번씩 고무줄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거를 그래서 어느 정도 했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십 코 정도 했는데요. 이렇게 쭉 벌려봐서 그냥 까만 실 안 보일 때까지 그냥 원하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 만드는데 좀 익숙해지시면은 오 분, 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면 벌써 고무줄이 많이 찼죠. 이렇게 벌려보시면 근데 또 고무줄이 이만큼 보이거든요. 그래서 까만 고무줄 안 보일 때까지. 마지막 고리까지 다 하셨으면은 요 꼬리실이 있잖아요. 꼬리실을 고리 사이로 통과하여 주시고요. 처음 시작했을 때 꼬리실, 마지막 꼬리실 두 개가 서로 두 번 꽉 묶어서 풀리지 않게 해주시고요. 요 부분에다 이제 머리 고무줄 하다가 여기가 많이 쓰다 보면 풀릴 수도 있으니까 요 부분에다가 글루건이나 순간접착제 같은 거 한 번씩 떨어 한 번씩 붙여주시면 좋고요. 요 꼬리실도 삐져나오면 안 예쁘니까 요 사이사이로 보내서 숨겨주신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글루건 같은 거로 살짝 감춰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돗바늘 있으시면은요, 요 고무줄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숨겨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다가 중간중간 튀어나오는 거 싫으시면은 그냥 글루건으로 요런 데 살짝 붙여가지고 안 튀어나오게 해주시면은 더 좋아요. 됐죠? 이렇게 어, 만들기 너무 간단하니까요. 네, 그거 뭐 하시고 이렇게 실 남으면은 고무줄 만들어서 같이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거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